너무 오랜만이죠? 메이플스토리 하는 날! 감동. 너무 오랜만에 들어와서 뭘 해야 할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키노는 얼마나 남았지? 하지만 저에게는 프리미엄 생명의 물이 있죠. 이럴 줄 알고 미리 사놨지. 부활하렴 키노! 아, 시월까지! 이제 이제 무언가를 하러 떠나봅시다. 아, 너무 오랜만에 와서 지금 뭘 해야 할지 감이 안 와요. 생각해보니까 그 시간 뭐 하는 거, 근데 그거 하기로 했던 걸로 기억이 나. 맞아 맞아, 차원도서관. 그래 그래 맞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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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차원도서관이었다. 그래, 다음 도서관이 뭐지? 아, 여제가 되는 법. 아, 시그너스는 아직 여제가 아닌 평범한 소녀였던 시절의 이야기. 와, 떠돌이 무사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좋아서 떠돌이 역사 시절, 떠돌이 역사 시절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용은 어떻게 울지? 좋았어, 정말 완벽했던 것 같아. 이를 어찌한다. 검은 마법사의 기운은 점점 강해지는데 에레브에는 여제의 혈통이 끊기고 말았으니. 하, 새로운 여제 시그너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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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가씨가 여제지 않나요? 지금 현재 여제가 바로 이 시그너스라는 여제입니다. 오, 핏줄이 여제의 혈통이라고 하네요.
잠깐 잠깐 거기까지.
방금 대사가 나왔어요.
이봐 나인하트, 그래서 요점이 뭐야? 몇 년 만에 불러내서 하는 말이 기껏 자기 자랑이냐? 나 돌아간다.
하! 조금 오글거리는구만. 어, 전 좀 강한 떠돌이 그인가봐요. 어, 전 강한 떠돌이 무, 무사인 것 같습니다. 음. 아, 저의 역할은 여제가 성장하는 것을 도와줘야 합니다. 아, 빚을 진 상태구나. 뭔가 생명의 빚이나 그런 거겠죠? 아, 역시 목숨을 한번 빚졌으면 음, 맞아 맞아. 영롱한 겨자님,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이에요. 그녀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렸다. 완전히 애잖아. 이런 어린 애를 여제 자리에 앉힌다고? 너무한 거 아니야? 난 저 나이에 엄마 용돈 받아서 사탕이나 사먹고 있었. 약한 마음씨를 이용했네요. 결국 일 년 동안 여제를 수련시켜주기로 합니다. 야, 이거 완전 그 축소판이네요. 프린세스 메이커. 닉스라는 용족에게 이름을 대기만 하면은 뭔가를 주나봐요. 뭔가 책을 주려나 봅니다. 역시 약간 일을 해야 원래 노동의 대가를 받아야 되는 법이잖아요.
아, 망했다. 제가 녹화 버튼을 실수로 중간에 빼먹었는데 그게 어떻게 됐냐면은 여제가 책을 읽고 지력이 C등급에서 S등급으로 올라갔습니다. 이제 다른 등급을 채우기 위해서, 매력을 올리기 위해서 옷을 입어야 된답니다. 이쁜 옷을 입으면 매력이 올라간대요. 그래서 이쁜 옷에 대한 재료를 제가 지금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이 옷만 입으면은 매력이 S급으로 바로 껑충 올라갑니다. 하, 정말 어울리십니다. 아, 예뻐요 아가씨. 너무 아름다워서 심장이 두근거려요. 마치 에레브의 여신이 강림한 것 같아요. 눈이 부실 정도로 아름다움에 벅찬 감동이 휘몰아쳐서 금방이라도 구름 위로 날아올 것만 같아요. 아, 지금 나도 한마디 해야 되는구나. 뭐지 이 엄청난 부담감은. 나도 무언가 잔뜩 힘이 들어간 찬사를 해야 될 것 같은. 아, 나 진짜 방금 중간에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처음 보았지만 처음 본 것 같지 않은 마치 아쿠아로드의 인어가 아리안트 오아시스 속에서 뛰어노는 구세계와 신세계의 중간적인 매력이 느껴지마. 그래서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S급, 아, 뭐 매력 S급으로 올랐습니다, 여러분.
시그너스는 여제로서 필요 곧 그녀에 대한 좋은 소문이 에레브 전역에 퍼지기 시작했다.
아, 시그너스님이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건강과 의지가 F가 됐어. 여제의 건강을 위한 약재를 만들었어요. 하... 아니야, 자기를 그렇게 자책하는 건 좋지 않아. 맞아, 맞아. 주어진 인생을 꼭 살 필요는 없습니다. 자기는 언제나, 자기 자신은 언제나 선택할 권리가 있어요.
시그너스는 선천적으로도 몸이 좋지 않아 회복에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다. 한편 같은 시각 철의 대륙 에델슈타인에서는 다른 종류의 문제가 싹트고 있었다.
벌써부터 힘든 기운이 느껴진다. 운명의 꽃? 폐강으로 이제 출장을 가라고 합니다. 아, 좋았어. 사계절, 한 계절마다 사사분기 출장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쉬워요. 허, 오, 오, 왜, 왜 스카이지? 다시 봄이 찾아왔어요. 이제 딱 일 년이 지났습니다.
어느덧 일 년의 시간이 흐르고 드디어 약속된 날이 다가왔다. 지금 이곳에서 모든 것이 결정될 것이다.
지금 끼어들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저는 어! 오, 굉장해요. 여제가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날의 승리는 메이플월드에 빠르게 퍼져나갔다. 에레브는 절대로 쉽게 침범할 수 없는 땅이라는 것, 그리고 여제는 여전히 건재하다는 그 사실을 모두에게 각인시켜준 것이다.
하, 그래, 잘 있으렴.
그럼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보도록 하지.
어, 다음 시간에는 검은 마녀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앞으로 더욱더 즐거운 방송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거, 이거 좀 뭔데? 그럼 이만 빠이빠이. 여기서, 여기서 해야 되나? 빠이빠이.